제2장 항아리 동굴의 타투! 야, 얼마나 재미있을까? 쨍!
이지랄.
와, 너무 신나요! 도대체
얼마나 퍼주려고 이렇게 꽁꽁 숨겨놨을까? 딱 대라 미션 깼고. 자, 안녕하세요. 냥코하는 남자입니다.
드디어 11주년 이벤트 2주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과연 어떤 이벤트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1주차는 고양이의 모험,
아이고, 이렇게 쉬워서 됩니까? 어? 고양이의 모험 완.
2주차는 항아리 동굴의 사투.
항아리를 잔뜩 깨뜨려보자냥.
얼마나 항아리를 깨면
항아리를 깨? 항아리를 잔뜩 깨뜨리자냥. 뭐라는 거야?
제2장 항아리 동굴의 타투! 야, 얼마나 재미있을까? 쨍!
이지랄. 이게 대체 뭐하는 스테이지일까요? 아우, 파이터! 망치 든 애들 다 넣어야지.
아우, 아우, 다 끝낼까?
한마구애기.
아우, 행여리 다 부숴버릴 거야.
어? 항아리가 있어요. 저걸 부수면 되는 건가?
어? 뭐가 나올까? 너무 기대가 되는데? 망치로 빡! 부숴버리면
시발, 이게 뭐예요? 와, 진짜 뭐야? 겨우 이게 다야? 짜각? 짜각? 이지랄? 또 경험치 죽이봐봐 죽여버린다? 와, 지랄! 아니, 이딴 게 이벤트야? 와, 이거 아니지. 아, 진짜 존망게임이에요. 이게 11주년 이벤트라고 일주일 동안 하라고 만든 게 이딴 거냐고. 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와, 포도스 대가리 쨍그랑 유저들 민심 와장창. 씨발, 이딴 게 이벤트? 와, 진짜 아닌 것 같아. 여긴 또 얼마 주나 보자.
얼마죠? 12만 5천. 와, 이게 끝이야. 게다가 와! 제가 여기서 끝인 줄 알았는데 EX 스테이지가 있더라고요. 미션도 EX 스테이지 깨라는 거였어. 그러니까 우리는 EX 스테이지 나올 때까지 노가다를 뛰어야 한다는 거지. 이게 맞아? 자, 광고 보고 왔습니다. EX 스테이지 한 번에 떠줘야겠죠? 통솔력 적게 드는 곳에서 빨리 깹시다. 제발. 한 방에 나와라! 아! 한 번 더. 아이, 나와야 돼. 나 리더십 쓰고 싶지 않아. 제발! 제발! 와, 안 돼! 리더십 발라! 통솔력이 더 많이 드는 스테면 뜰 확률이 훨씬 높지 않을까요? 바로 간다. 순순히 EX 스테이지를 내놓거라. 아! 와, 아무것도 안 주는 건 뭐야? 와, 진짜 이 콘텐츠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거지? 와! 내가 미션을 잘못 본 거 아니지? EX 스테이지를 한번 깨라잖아. 모든 EX 스테이지가 대상이래. 맨 끝 스테이지로 텔포해주는 거 보니까 여기 깨면 뜨는 거 맞지? 강무야! 아, 이게 뭐야! 아니, 제발! 와! 와, 진짜 말도 안 돼. 리더십 두 개째. 나 진짜 뜰 때까지 간다?
A few moments later.
와, 떴다! 떴다! 짜잔! 짜잔! 와, 너무 신나요! 도대체 얼마나 퍼주려고 이렇게 꽁꽁 숨겨놨을까? 딱 대라! 미션 깼고! 와, 이딴 걸 이벤트라고. 어휴, 미션 클리어. 신난다. 이제 메달로 뽑기를 합시다. 그래, 캐릭터라도 많이 나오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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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와, 진짜 왜 그래? 오늘 해본 11주년, 이게 11주년? 11주년 이벤트 2주차 항아리 깨기. 그냥 보너스 대가리를. 와, 내일이 7월인데 하루 남기고 500 찍었어. 개반데?